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랑푸딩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제가요, 지금, 자, 여러분, 2025년이에요. 진짜로 제 팬아칭은 지금에서 쓴 우리 포링이 여러분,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2025년 파이팅 하세요. 오늘 이거 안 지울게요. <laughs> 이거 안 지울 거예요. <laughs> 이거 안 지울게요, 오늘. 오늘요, 제가 썰을 하나 풀어드리려고 왔는데, 원래는 지난번에 한 번은 그냥 이제 연말 정산도 할 겸 그냥 한 번에 썰을 풀자 했는데, 으아, 내 몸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임. 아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이게 내가 날짜가 기억이 제대로 안 나는데, 방학하기 얼마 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방학하기 전이었으니까 내가 31일에 방학했으니까 이날이 월요일이었고, 이거를 봐야겠어. 어짜, 어디 보자. 12월 27일이라네요. 27일이었어요. 27일에 내가 진짜로, 아니, 내가 그럴 줄은 몰랐지. 아니, 여러분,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어요. 제발, 제발 정직하게 살아줘. <laughs> 진짜. <laughs> 아, 이거 다랑이가 영상 이거 보면 안 되는데. <laughs> 괜찮아. 다랑이 이따가 나랑 통화하기로 했어. 괜찮아, 괜찮아. 통화 20분 동안 또 할 생각이라서. 와, 20분 통화! 아무튼, 그 좀비 게임이라고 있잖아요. 좀비 게임을 하는데, 이제 감염이 되면은, 이제 체육관을 세 바퀴였나 두 바퀴였나, 아무튼 세 바퀴? 두 바퀴였던 것 같은데, 한 두 바퀴 정도라고 가정을 했어요. 두 바퀴를 뛰어야 돼요. 와, 마지막에 선생님이 이제 쉰다고 하더라고. 한 6분 남았었나? 6분 남았었는데 선생님이 쉰다고 하시더라고요. 해가지고 아싸 <laughs> 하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했는데 애들이 아니에요, 다랑이 아웃됐어요 하니까 뭔가 다랑이 혼자 고생하는 거 내 눈에 보이면은 그냥 다 죽었다 이런 생각을 내가 그동안 갖고 있었거든요. 해가지고 아주 약간 뻥을 쳤어요. 근데 우리 반은 의외로 잘 속더라고. 옛날부터 느꼈지만 우리 반은 정말로 잘 속았어요. <laughs> 아니 옛날에도 느꼈는데 우리 반 되게 잘 속아요. 근데 진짜로 이걸 속으면 안 됐던 게 내 주변에 술래가 없었어요. 응? 했는데 내가 어떤 거짓말 쳤냐면요. 가고 있었어요 하고 나도 두 바퀴를 쳤어. 했는데 진짜로 뛰고 나니까 힘이 안 들어가. <laughs> 해가지고 그냥 그 체육관 바닥에 으아 <laughs> 진짜 반기절. <laughs> 근데 정신은 붙잡고 있었음. 다행히도. 옆에 이제 우리의 다랑스가 있어요. 우리 다랑스. 귀엽다. 채색해줘야겠다. 야, 이건 채색 안 하면 안 된다. 아무튼 그랬어요. 근데 내가 이제 지금 기억이 약간 뒤죽박죽인 게 기억이 중간에 컷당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술을 마시면은 이제 기억이 딱 하고 막 끊긴다고는 하거든요. 근데 그런 딱 그 느낌이었어. 내가 마지막으로 본 시간이 빨강색이었어. 36분이었나? 해서 이제 눈을 떴을 때가 38분? 아닌데? 원래 시각으로 36분 48분이라는 소리. 하고서 이제 한 2분이었겠다 그러면 숨을 쉬고 살아있었어요. 참고로. 근데 내가 그냥 가만히 있었다? 근데 있잖아, 사람의 손이 대충 이렇게 있다고 쳐줍시다 우리. 그리 귀찮았어요. 했는데 다랑이가 나 딱 요렇게 손이 있으면은 모아져 있다고 우리 가정을 했을 때 이쪽 손가락을 되게 쪼물쪼물쪼물 해주는 거야. 이거 액괴 만져본 사람들은 알 텐데 그 액괴 쪼물딱 할 때 되게 뭔가 말랑한 거 있음. 되게 액괴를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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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이를 하다 보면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야, 그런 느낌으로 근데 되게 부드럽게 쪼물러주더라고. 하니까 <laughs> 괜찮아졌다. 근데 호흡이 진정이 안 돼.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쉬어야 되잖아요, 호흡을. 근데 아니 방금 마라톤 뛰고 온 것 같아요, 지금. 진짜로 그런 느낌이었어. 하고 나중에 내가 그래서 눈을 되게 느리게 깜빡였어요. 사람이 눈을 이렇게가 있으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감았다가 다시 이렇게 뜨잖아요. 이거를 우리는 진짜 되게 빠르게 한단 말이야. quickly하게. 나는 근데 슬로우했어. 되게 느렸어. 어머, 안 돼! <laughs> 다랑이가 뜯겼네. <laughs> 근데 아무튼 어떻게 됐는지 알려드릴게요. 잠시만. 내가 눈을 깜빡이고 있었거든요? 눈을 깜빡였을 때 이게 보이잖아요? 보이다가 사라지고 다시 보이는 게 이제 느껴질 정도로 느렸단 말이지. 근데 어느 순간 내가 딱 감았다가 눈을 떴는데 2분이 지나 있는 거야. 근데 그 사이에 기억도 없고 선생님 말씀은 뭔가 하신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선생님 목소리가 뭔가 들렸는데 뭘 말씀하셨나? 이런 생각 했을 때 아무튼 간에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아무튼 썰 진짜로 무서웠어 솔직히. 해가지고 나 순간 당황해가지고 나 죽었나? 나 살아있는 거야? 이 생각이었어요. 왜냐면은 내가 일어나지를 못했거든. 깨어나도 일어나지를 못했거든요. 사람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이렇게 서 있잖아. 이렇게 서 있는데 나는 서 있을 수가 없었어. 딱 방금 깨어났거든요. 근데 서 있지를 못하겠는 거야. 해가지고 그 상태로 수업 종칠 때까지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내가 조끼를 가져가야 했어서 조끼 가져가러 다시 갔다가 이제 다시 오고 하고 이제 6교시 하러 갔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걸 보고 있을 수도 있는 우리 다랑이에게 한마디. 다랑아, 우리 계약할 때 보자. 우리 6년 우정 영원하길. 짜잔. 악필이네요. 귀찮았습니다, 쓰기도. 그럼 여러분, 안녕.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